카타르에서 만든 브리치즈 애플 토스트와 오나오 맛은? 요거트는 전날 밤에 미리 만들어둘 거예요. 요거트 부어주시고 오트밀 세 스푼 넣어주세요. 드디어 치아씨드 개시합니다. 대충 적당량 넣어 섞어주고 냉장고에 재워둬요. 다음날! 아무래도 입구가 너무 작아서 큰 접시에 옮길게요. 알룰로스 뿌려주고 복숭아를 잘라서 올려줘요. 견과류 올려주면 오나오 끝! 이제 토스트를 만들 거예요. 브리치즈는 반만 잘라서 식빵 위에 올려줘요. 사과를 잘라 브리치즈 위에 올려줍니다. 미리 부셔놓은 견과류 올려주고 꿀 뿌려줘요. 올리브 오일로 마무리하면 완성! 카타르에서 만든 브리치즈 애플 토스트와 오나오 맛은? 오트밀은 땅콩버터 추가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커피랑 먹으면 정말 맛있다.